웬만한 동네 중국집 거보다 이게 더 맛있을 거야.
닭볶음탕의 끝판왕이 나타났다. 윤달식당 윤닭 한 마리 닭볶음탕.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그 어떠한 영상보다도 제일 간단한 오징어 짬뽕 레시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오징어가 진짜로 들어있는 오징어 짬뽕. 두 번째, 오징어가 없는 오징어 짬뽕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징어가 있는 오징어 짬뽕, 오징어가 없는 오징어 짬뽕 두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그 두 가지를 하는데 아주 중요한 거, 재료 딱 한 가지만 쓸게요. 진짜로 한 가지만. 양파 300g짜리입니다. 300g짜리라서 처음 거 1번 버전 오징어가 있는 거. 일단은 양파는 좀 얇게 썰어주세요. 얇게. 첫 번째 버전은 1인분에 150g을 그냥 다 넣겠습니다. 두 번째 버전 양파를 75g 정도만 넣겠습니다. 75g. 제 손이랑 양파 크기랑 비교해보시면 중량 안 달아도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재료 준비는 굉장히 간단하게 끝이 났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오징어가 또 등장한 게 있죠? 무늬 오징어. 오징어는 선동 오징어든 뭐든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요번에는 칼집을 넣지 않고 그냥 갈라서 안쪽에 내장만 제거하겠습니다. 이렇게 칼집을 한번 넣어드릴까? 칼집 넣는 거 자신 없는 분들을 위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징어 이 안쪽 면을 반 가르고 어차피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란 얘기는 칼집을 딱 칼집을 3개만 넣겠습니다. 칼집은 너무 깊이 넣으면 안 되고 3mm 정도 그냥 선을 그어준다? 이렇게 칼집을 넣어줍니다. 4번 넣게 4번. 오징어 생각보다 크네. 얘도 자, 칼집 이렇게 넣었으면 이걸 이대로 썰어줍니다. 근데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오징어를 얇게 썰어줍니다. 얇게. 이러면 어떤 모양이 나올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오징어 칼집 그 그물처럼 내느라고 힘들었던 분들한테는 이렇게 하시면 되게 간단하고 잘 나옵니다. 다리 있는데 위쪽에 내장이랑 여기 눈깔인데 그냥 다 떼어버려. 난 이거 버려요 그냥. 그리고 이 부분에 뭐 입같이 생긴 거, 오징어는 다리를 반만 잘라서, 오징어가 크지 않으니. 자, 진짜로 끓여보겠습니다. 짬뽕 진짜 별거 없어. 짬뽕 영상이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나온 영상이 있죠? 그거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집에 가지고 계시는 웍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되고, 웍에 식용유를 넣습니다. 식용유의 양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 이러면은 그냥 오징어국이 될 수도 있어요. 기름의 양이 짬뽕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체크. 고추기름입니다. 저는 제 고추기름 영상 있죠? 제가 뽑은 고추기름, 그걸로 1테이블스푼. 식용유랑 고추기름이랑 1대1로 섞어주세요. 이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근데 만약에 고추기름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식용유로 하시면 됩니다. 식용유로 2테이블스푼 1대1로 사용을 하고 불을 올려줍니다. 불을 올려서 여기서 막 엄청나게 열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집에서 하는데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마늘이나 생강 이런 걸 먼저 볶는다? 안 돼! 안 된다니까? 해보세요. 그러니까 댓글 달아서 뭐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런 얘기하는 거 저런 얘기하는 거 좋은데 해보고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 여기서 지금 마늘 넣잖아요? 그냥 마늘 타. 마늘이 안 타게끔 볶는다고? 양파 넣고 계속 볶을 건데 어떻게 안 타? 불이 약해서 안 탄다고? 아니에요. 마늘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습니다. 집에서 하는 화력도. 그래서 조금 올라왔다 그러면 아까 준비했던 양파만 150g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볶아요. 차가운 양파를 넣어서 오히려 온도를 떨어뜨리는 느낌? 이게 점점 온도가 올라오면서 볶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집에서 해도 된다. 왜 안 되냐? 되죠. 다 돼. 이 정도 볶았으면 저는 지금 한 1분 정도 볶은 것 같은데 지금 마늘 넣어주겠습니다. 향이 없으니 좀 많긴 하지만 1테이블스푼의 마늘을 넣겠습니다. 볶아줍니다. 볶을 때 지금 간장 2분의 1 테이블스푼을 여기다 넣어줍니다. 자, 볶아줍니다. 마늘이랑. 마늘이 타지 않게 해주셔야 돼. 무조건. 간장이 들어가면 여기 까뭇까뭇 이제 불고기처럼 좀 타는 느낌이 나요. 양파도 숨이 좀 많이 죽었고, 이 상태에서 이제 오징어 넣어줍니다. 오징어 넣고 오징어가 색깔이 변하게만 볶아주세요. 이 정도 볶았으면 마지막으로 고춧가루를 넣어서 볶아야 되죠. 근데 고춧가루를 왜 제가 이렇게 늦게 넣느냐면 집에서 할 때 여러분들이 고춧가루 일찍 넣으면 고춧가루가 다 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고춧가루 지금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 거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름을 고춧가루가 다 먹어서 탈 수밖에 없어. 물 1테이블스푼 넣고 볶아줍니다. 한 20초쯤 볶다가 한 번 더 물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요 물이 수분이 좀 없어지는 느낌이 날 때까지만 볶으시면 돼요. 1인분 기준으로 짬뽕 국물을 2컵, 480ml죠. 여기서 한 컵을 넣어주고 한 컵만 넣고 끓여줘야 돼요, 지금은. 그리고 얘가 한번 빠글빠글 끓어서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이 양파랑 이런 것 맛이 나게. 중국집에 가면 양파랑 다 살아있는데요. 그렇게 하셔도 돼. 근데 집에서 지금 양파하고 이 오징어만 가지고 그 맛 못 내요. 절대. 그럼 여기서 간을 미리 조금 하겠습니다. 후추는 백후추를 사용하는 게 중국집에서는 좋은데 있는 거 사용하시면 돼. 있는 거. 이건 취향껏 카운트 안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절대 빠지지 않아야 되는 거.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조금 더 정확하게 하고 싶다? 1분 30초 타이머 맞춰놓고 1분 30초간 일단 끓이겠습니다. 오랜만에 등장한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입니다. 근데 얘는 1인분에서 진짜 조금만 1mm 정도만 넣으시면 되고, 마법의 꼬꼬닭가루하고 마법의 꼬꼬닭 농축액 액상 치킨 스톡이랑 분말입니다. 이거 갖고 댓글에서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뭘 제일 많이 물어보시냐면 똑같은 양을 사용해도 되냐. 대답을 해드리는 게 너무 어려운 게 이렇게 저처럼 국내산도 있고 이렇게 일단 타이머가 얼었으니 물을 한 컵 지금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끓을 때까지만 해도 충분해져요. 서로서로 맛이 다 다르고 염도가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말씀을 내가 일부러 답변도 안 달아드려. 이제 지겨워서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하면 되냐? 얘네들로 아예 간을 맞출 거예요. 넣었는데 내 입맛에 싱거워. 그럼 더 넣어. 나는 액상 쓰는데 나는 가루밖에 없는데 똑같은 양 넣으시고 싱거우면 더 넣고 짜면 물 더 부으면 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액상을 쓰겠습니다. 그냥 1테이블스푼 넣어주고 이게 다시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더 끓일 필요가 없어요. 이제 끝난 거야 거의. 자, 한 입을 간이 맞는지 불 끄겠습니다. 간 너무 잘 맞고 맛있어요. 매콤하니 어우 매워. 간도 딱 맞고 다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야채들 있잖아. 배추도 넣어도 되고 고추도 넣어도 되고 여러 가지 다 넣어도 돼요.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맛있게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가 이제 수증기가 날아가잖아요. 그러면서 이따가 다시 제가 냉동면을 다시 붓고 나서 그냥 데우기만 해서 넣을 거잖아. 더 맛있어. 국물 요리는 그래. 오늘 끓여서 저녁에 먹으면 더 맛있고 내일 먹으면 더 맛있고 다다음 날 먹으면 막 죽어. 그게 이상하죠? 물론 후레쉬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냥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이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면 냉동 중화면, 우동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좋아하는 거 사. 그리고 이렇게 꽝꽝 얼어있는 상태에서 물이 끓기 시작했을 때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서 막 끓이는 게 아니야. 녹이세요. 녹여. 녹이는 거야, 말 그대로. 너무 막 젓가락으로 막 가운데를 찔러버리면 면이 잘라질 수도 있으니 한번 이렇게 뒤집으면서 녹여요. 그냥 녹여. 가운데에다가 젓가락 놓고 살살살살 오른쪽 왼쪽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이거는 또 괜히 쓸데없이 앞뒤로 흔들지 말고 부끄러우니까. 예를 들면 익혀있는 상태에서 냉동을 한 거라서, 자, 이렇게 다 풀렸다 그러면은 불 끄는 거예요. 끓이는 게 아니고. 그리고 나서 얘를 뭐 난 더 쫄깃하게 먹을 거야 그러면 찬물에 가서 한번 헹구면 됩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할게요. 그냥 덜어놓고 이따 국물 부어야지. 두 번째 해보겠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당연히 오징어 짬뽕 집어넣을 거예요. 근데 완벽하게 다르게 또다시 식용유와 고추기름이 필요합니다. 고추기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없으면 패스. 근데 똑같은 맛은 안 나겠지. 그러니까 뭐 없으면 뭐 안 넣어도 돼요. 뭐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근데 맛이 다르겠죠, 저랑. 2분의 1 tablespoon입니다. 식용유 2분의 1 tablespoon입니다. 요거 넣어주고 아까 준비해둔 양파 4분의 1개, 뭐 75g 뭐 이런 느낌으로 넣고, 마늘 있으면은 1티스푼 5mm 넣습니다. 5mm. 모든 작업이 굉장히 순식간에 끝납니다, 이거는. 그리고 그냥 슬슬 볶아주세요. 언제까지 볶냐? 마늘이 하얗게 올라올 때까지. 오래 볶지 않겠다는 거죠. 대략 30초? 그래서 1분 이 정도 볶았을 때 마늘이 바닥에 당연히 조금씩 붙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간장 1티스푼 5mm 5mm 부어줍니다. 5mm. 그리고 이렇게 볶아줍니다. 해주고 여기서 물 한 컵만 딱 부어줍니다. 한 컵. 한 컵으로 해서 끓어올릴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양파에서 맛있는 맛이랑 이런 것들이 좀 빠질 거예요. 그래도 볶음 맛이 날 거다. 여기서 간을 살짝 하겠습니다. 간을 해야 돼요. 자, 이번에는 분말을 사용하겠습니다. 치킨 스톡 5mm, 1티스푼만 넣어줍니다. 5mm. 라면은 저는 오징어 짬뽕, 당연히 느낌있게 짬뽕이잖아. 아니면 다른 짬뽕 라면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에 있는 건더기 스프, 이거를 꼭 넣어줘야 됩니다. 미리. 이게 말린 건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끓이다 보면은 이 맛이 더 감칠맛이 확 우러나. 물이 끓기 시작하면 다시 이제 한 컵에 물을 넣어줍니다. 총 넣은 물의 양은 500ml예요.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다시. 그 사이에 미리 라면 스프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라면을 넣어줍니다. 설명서에는 4분 30초를 더 끓이라고 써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끓이지 않습니다, 라면. 자, 4분 끓이겠습니다. 저는 약간 꼬들한 게 좋아가지고 설명서보다 항상 30초나 1분을 덜 삶아요. 영상을 찍으면서 하기 때문에 이거 뭐 간단하게 말씀만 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하면서도 다 불어. 나도 먹는 맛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젓가락 던지고. 그러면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겠지. 물도 원래 550ml 넣으라고 봉다리에 써있고 여기에 치킨 스톡까지 넣었는데 짜지 않을까요? 안 짤 거예요. 이 양파 같은 걸 집어넣잖아요. 막 콩나물이나? 그러면은 싱거워. 그리고 국물도 없어지고. 그래서 지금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은 아마 굉장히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라면에 신세계가 터진다 그래야 되나? 국물의 양도 굉장히 적당할 거고 간도 굉장히 적당하고 여태까지 느끼지 못했던 진짜 짬뽕 맛, 그런 맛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면은 풀 필요는 없어요. 근데 전 심심해서 지금 풀고 있는 거거든요. 난 안 풀고 그대로 딱 그대로 나오는 라면 좋더라고. 계란을 넣든 뭘 넣든 자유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안 넣겠습니다. 자, 타이머 울기 시작하면 바로 불 끄고 요대로 그냥 드시면 되지만 유튜버답게 좀 바꿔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방금 전에 국물 한번 다시 데워서 집어넣고 김 펄펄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오징어가 있는 거야. 근데 양파만 넣고, 냉동면도 이게 잘하면 되게 맛있거든요. 냉동면을 너무 폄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왜 폄하해? 맛있기만 하구만. 두 번째 거는 바로 이 라면. 이게 더 궁금할 거 아니에요. 이거 많이 해 드실 거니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오징어 짬뽕 아니에요. 완전 다르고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내가 이거 갖고 짬뽕이랑 똑같다, 짬뽕보다 더 맛있다 그러고 싶은 마음은 없어. 근데 최소한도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 정도 깊이의 오징어 짬뽕 라면은 아니다. 양파 맛이 잘 나고 일단은 짜냐고? 하나도 안 짜. 치킨 스톡 그거 집어넣어가지고 더 짬뽕 같아졌고, 라면은 이 정도는 돼야지. 라면은 그냥 끓여도 맛있지만 지겨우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서 드시면 <clears throat> 또 신세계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너무 맛있어. 제가 속이 다 배려가지고 그런지 고춧가루 요만큼이라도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속이 아파갖고, 아프든 말든 그건 여러분들이 알 바가 아니고 제가 열심히 한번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래도 나름대로 재료가 오징어하고 <laughs> 양파밖에 안 들어간 이 오징어 짬뽕 국물 먼저 먹어야지. 야, 이거 진짜 <laughs> 제가 100% 장담할게. 웬만한 동네 중국집 거보다 이게 더 맛있을 거야. 한 번만 해보세요. 해보시고 진짜 맛있으면 댓글 한 번만 남겨줘요. 넌 진짜 힘이 될 것 같아. 오징어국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짬뽕이고 정말 맛있어. 진짜 맛있다니까? 오징어는 아까 썰은 것들 지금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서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렇게 칼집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중국집에서 여러 번 봤을 거예요. 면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겸손해지는 맛이에요. 면도 맛있어. 요 정도 짬뽕 수준이면은 한 9,000원, 10,000원 이 정도에 먹을 의향이 있습니다. 요런 거는 아무래도 오징어가 주제인 만큼 윤달식당에서 제가 오징어 젓갈 이렇게 담궈서 꼬들이 무하고 무쳤어. 심지어 꼬들이 무가 아주 아삭아삭 아삭아삭 씹히는 그런 거, 정말 맛있는 거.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보시면 링크 있으니까 거기 타고 들어가세요. 손님이 없어 파리만 잡고 있다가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택배 배송하고 있습니다. 전국 택배. 많은 양은 아니에요. 제가 식당에서 진짜로 제가 직접 하는 거라서 같이 먹고 삽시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